걔 회피 공격 옛날부터 좋기는 했어. 다만 약공이어서 병신 취급받았을 뿐이지.
다시 약공으로 돌려도 페널티는 없을 것 같아.
맞아. 버서커랑 오로치 봐. 성능도 안 좋은데 약공이야.
빠침. 그래. 제가 절로 간 거임. 난 아래로 내려가려는데. 아우, 회피 공격, 씨. 캔슬해서 간 좀 한번 봐야겠네. 아, 야, 맞아. 얘 회피 공격 반대로 오지.
저 병신 새끼 컨트롤 하, 족도 안 하네.
저게 회피야? 씨발? 아, 이건 운빨로 이겼다.
Serves you right, motherfucker.
아이, 지갔는디? <laughs> 풀 차징 죽탱이에서 넘어뜨린 다음에 달려가서 약공 두 방침.
잉.
일단 이기긴 이김. 재미지 걸었네? 제가 뉴비 같은데 일명성이 뭘까? 일복 맞은 애일까? 아니면은 starter pack일까? 워든 들고 오면 조금 무서운데. 그냥 켄세이 들고 오네.
그것이 의미하는 건 단 하나지.
맞아. 존뉴비라는 거임.
Round one.
아, 나 발차기 안 까먹었네. 넷.
아하, 아하, 겁나 까다롭다. 아까 야, 이건 피할 수 있다. 에시암. 잉? 어떻게 쳤는데? 아이고. 아, 방금 벽광이었네? 에이, 벽광이네.